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이제 그냥 뭐 무조건 적게 먹으면 다 장땡이냐?
야, 사실 맞지 않습니까? 저거 정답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근데 적게 먹는 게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네, 적게 먹는 게,
예.
정답입니다.
많이 먹고서 마른 사람은 거의 없어요, 솔직히.
네, 맞습니다. 근데 저거 무조건 적게 먹으면 또 몸에 또 손상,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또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예.
네.
음,
사실은.
그래서 먹는 것도 좀 이제 가려 먹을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고요.
가려 먹을 필요가 있다.
음,
네네.
아까 이제 잠깐 말씀드렸는데 탄수화물, 이게 왜 저탄고지가 이제 유행이었고 그게 왜 과학적인 근거가 있느냐가 이제 요 화면에 나오는데요.
네네. 탄수화물. 네네.
음,
네네.
이제 영어라 좀 죄송합니다만 이제 위쪽에 있는 게 이제 기존에 왜 살이 찌는가에 대한 설명이고요.
네.
음.
네.
보시면 이제 에너지 인테이크라고 되는 게 우리가 섭취하는 에너지죠.
네.
섭취하는 에너지가 많고
네네.
음.
네.
쓰는 에너지가 적으니까 남아도는 에너지가 지방으로 저장이 돼서 살이 찐다.
그렇죠. 네.
예.
네.
그게 이제 뭐 그냥 들어도
제일 많이 알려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예.
예, 예, 예.
상식적이고 당연히 그럴 것 같죠. 근데 최근에 나온 설명하는 모델은 어떤 게 있냐면 탄수화물이 중요하다.
네네. 아, 좀 틀립니까? 네네.
음,
네.
탄수화물이 특히 이제 얼마나 많이 먹느냐 더하기 어떤 탄수화물을 먹느냐에
음.
음,
따라서 좀 다르다라는 얘기가
아, 진짜
음,
있고요. 왜 그런지 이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그렇구나. 네네.
음,
탄수화물이라고 하는 걸 먹으면
음,
네네.
이거 때문에 소위 말하는 당이 오르죠. 혈당이 오릅니다.
음,
네.
탄수화물을 생각해보면 이제 어렸을 때 배운 걸 기억하시면 탄수화물은 분해가 돼서 포도당이 되고
네네.
음,
포도당이 돼서 흡수가 되잖아요.
네네.
왜 단백질은 뭐 아미노산이 돼서 뭐 흡수가 되고 이렇게 되는데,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포도당으로 분해가 되고 포도당이 흡수가 되면 몸에 혈당이 쫙 올라가면
음.
음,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몸에서는 뭔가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음,
음.
혈당이 너무 많이 올라가면 이 혈당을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음,
음.
혈당을 떨어뜨리는 게 인슐린. 많이 들어보셨죠? 당뇨 환자분들이 많은 인슐린이 특히 혈당이 갑자기 많이 올라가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아까 봤던 이렇게 달달한 음료수를 쫙 먹었다.
네. 당뇨 환자들이 가장 많죠. 네네.
음,
네네네.
그럼 당이 굉장히 많이 오르거든요. 그럼 몸에서는 당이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
어.
음,
떨어뜨려야 되고 인슐린이 확 쏟아져 나옵니다.
음.
인슐린이 하는 작용은 이 당들을 잡아다가 몸에다가 싹 다 어디다 집어넣습니다.
음, 음,
세포 속에 싹.
예, 다
음,
네.
집어넣는데 집어넣을 때 주로 지방으로 집어넣거든요.
아.
음,
그래서 뭔가를 확 먹어서 당이 쫙 올라갔는데
네.
음,
그거에 대해서 인슐린이 확 나와서 이것들 다 잡아넣었다 집어넣어버리니까 몸 안에서 방금 전까지 뭐가 되게 많았는데
음, 음,
음.
인슐린이 싹 넣었다 숨겨버리니까 쓸 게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당이 금방 쭉 떨어져 버리니까 뇌에서는 또 당이 또 모자라네?
또 먹어야 돼.
네, 그래서 또 배고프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음,
아.
방금 얼마 전에 먹었는데.
어,
어.
그래서 이 배고프다는 신호를 느끼고 먹고 싶죠?
음, 음,
네.
안 먹으면, 그때 참으면 다시 이제 인슐린에 반대되는 호르몬이 나오면서 이것들을 다시 다 끄집어내요.
네.
아까
아.
음, 예, 예, 예,
인슐린이 집어넣었던 것들을 다시 다 끄집어내서 그걸
안 먹으면.
예.
쓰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러지 못하죠.
네.
아,
아.
그러면 또 먹죠.
먹으니까
또 먹어.
그러면 좀 전에 먹은 건 다 저장돼 있고 이거 또 먹고,
또 먹고 또 저장.
야.
네, 또 저장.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음,
전체적인 칼로리 물론 중요하지만 특히 당을 빠르게 올리는 탄수화물들, 그게 이제
음, 음,
탄수화물.
달달한 것들, 뭐 음료수들, 뭐 빵, 떡,
음,
네네.
음,
아.
과자, 국수 이런 것들
음,
네. 다 좋아하는 건데.
흡수가 잘 되는, 예.
과일도.
과일도 사실은 조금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과일은 좀 다른 게 과일들은 대부분 그 식이섬유, 파이버들이 많잖아요.
와, 세상에.
예,
그 파이버들이 좀 완충작용을 해줘서 달달하긴 하지만 뭐 그리고 음료수 마시거나 이런 것처럼 당이 막 오르지 않는 경우가 좀 더 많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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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과일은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다 생각하셔도 됩니다만 어쨌든 이제 그런 당을 빨리 오르는 음식들을 많이 먹으면 이게 인슐린 분비를 확 촉진시키고.
예, 음, 음. 요새 뭐 고구마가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던데.
근데 고구마도 비슷합니다. 고구마도 의외로 물론 이제 생각보다 감자가 오히려 더 당을 빨리 올리고요.
음, 예, 아,
고구마는 좀 천천히 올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감자에 비해서는 고구마 좀 낮기는 뭐 밀가루 이런 거보다는 고구마 좀 더 좋긴 해요.
음, 음,
음,
근데 고구마도 어쨌든 탄수화물과 당분이 좀 많은 음식에 속하긴
음,
밀가루
해요.
어,
음식이 많이 안 좋군요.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아,
네.
이제 그거를 판단하는 게 이 혈당 지수라고 하는 glycemic
아, 아, 네네.
음, 음,
index라고 하는 거고요.
네네.
이제 얼마나 당을 빨리 올리는가에 대한
음, 음.
음, 음,
지표고 그런 것들이 다 정리가 돼 있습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되고,
아, 되게 중요하네요.
그러면 그 지수가 높으면 안 좋은 건 거죠.
네, 안 좋습니다. 예, 그 높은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네네. 인터라마님, 이거 꼭, 이거 인터넷에 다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예,
네, 그럼 찾아보시면 금방 나옵니다.
네. 예.
음, 음,
그래서 저 많은 음식들은 좀 피하시고 여기 이제 있는 뭐 바게트, 쌀밥, 도넛 이런 우리 다 좋아하는 맛있는 것들이 다 이 높은 음식들, 예, 안 좋은 것들이고
음. 높구나. 70쪽 이상.
근데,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네.
음, 음, 어,
과일들은 달긴 하지만 식이섬유질이 많아서 좀 더 오른쪽에 가 있죠.
네네.
어,
그래서
네네.
그러네.
네.
그럼 대개 한 중간 정도 선택하면 됩니까?
예, 과일은.
너무 낮은 것도 사실은 좀,
아, 아니요. 낮을수록 사실은 좋긴 합니다.
아, 좋긴 합니까?
네, 네, 네.
음,
네.
네네. 아, 뭘,
음.
그래서 왼쪽에 있는 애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네.
포도도 생각보다 낫네.
네, 생각보다 높진
그죠?
아, 뭐, 우동, 짜장, 라면.
않습니다. 말씀하신 고구마는 중간 정도 있잖아요.
아, 그러네.
그리고 감자는 왼쪽에 있고 그렇습니다.
뭐,
네네네.
그래서 네, 감자보다 고구마가 제일 오른쪽에 가 있진 않죠.
감자보다 낫다는 얘기지 고구마가 좋은 건 아니네. 예?
네.
네네.
파인애플이 좀 과일 중에 높네.
네.
예.
근데 빵, 식빵도 보니까 요즘 뭐 호밀빵, 아, 저 중간에 있네요.
네.
호밀빵도 있고, 이제 우리가,
음,
그러니까 잡곡이 많이 들어간 빵은 그나마 조금 덜한 거죠.
네. 그나마 조금. 네네, 네네.
네.
야, 우동 먹으면 안 되겠구나, 우동.
네, 저도 국수 참 좋아하는데
아이고.
네.
국수는 참 좋지 않습니다.
아, 진짜 국수가 진짜 위험해요.
메밀국수는 괜찮지 않나요? 응?
맞습니다. 메밀, 그러니까 면 중에서는
예, 예.
네.
파스타 면이
파스타.
음, 음,
그 만드는 방식이랑 뭐 이런 거 때문에
음.
네네.
상대적으로 혈당을 좀 덜 올리는 걸로 돼 있어요.
아, 네네.
파스타면요?
파스타가요?
예, 그래서 다른 뭐 우리 어,
어, 파스타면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대부분 다 그런가요?
저 아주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예전에 제가 이제 뭐 페이스북에 한번 올린 적도 있는데 그 전통적인 파스타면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예.
이 길쭉한 면들 그 만드는 방식이 뭔가 이렇게 재료도 조금 특이하고
음, 음, 음,
아, 비싼 데 가야 되는 그것도.
압착하는 방식 이런 것 때문에
음,
네, 네.
그래서 그게 다른 국수들에 비해서는 당을 좀, 예, 덜 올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파스타가 낫다. 예. 아이고.
아,
아, 리버 24님이 제가 좋아하는 건 다 살찌는 거라고.
그러니까요. 이거 바게트도 그 생각보다 높군요. 난 진짜 먹을 게 없네.
<laughs> 음, 아, 인프라맨이, 예,
큰일 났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또 잘 참조를 해서 여러분들
네.
예,
GI 수치, glycemic index라고 해서 혈당 수치죠.
음.
그러니까 낮은 식품 그걸 꼭 참조해서 그거 위주로 식단을 좀 짜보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인프라님 질문이 이해가 잘 안 되네. 좋지 않은 걸 많이 먹으면서 포만감 제대로 느끼는 법이 있을까요?
그, 그,
좋지 않은 걸 많이 먹어서 포만감을 느끼면,
예, 그런 거 있었으면 벌써 우리도 했겠죠.
네, 그렇죠. 다, 예, 다 저희 여기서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어디서 건물주가 돼서 아주 뭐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이고.
예,
네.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건데, 그러니까 당이 확 올라가게 되면
네, 네,
네네.
그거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인슐린이 확 쏟아져 나오게 되고,
네.
네.
그러면 혈당이 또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이제, 늘어가 버리고, 그리고 당 떨어질 때 되게 피곤하거든요.
뚝 떨어져서 또 배고픔을 느끼고,
그리고 짜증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음,
음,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런
음,
음, 음,
음식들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 잠깐 얘기했던 그 간헐적 단식하고도 좀 관련이 있는 건데,
네, 음.
네네.
이 시간 제한 다이어트라고 부르는 게 있어요.
아, 시간 제한 다이어트.
시간 제한 다이어트.
시간 제한
네.
음,
다이어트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간헐적 단식 중에서 왜 16대 8 얘기했던 이제
네네.
음.
매일매일 음식을 섭취하는 시간을 최대한으로 줄여라. 네, 그렇게만 하면 먹는 거에 상관없이 살이 많이 찌지 않는다.
음, 음,
이게 또 마찬가지로 쥐 가지고 실험한 건데 엄청나게 안 좋은 걸 먹여도 위에가 이제 ad libitum이라고 써져 있는 게 네
음,
섭취하는 시간을 줄이라는 말은 내가 먹기 시작해서 끝나는 시간, 그 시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맘대로. 맞습니다. 네, 예.
그게 짧을수록 좋아요?
아니, 그게 그러니까 한 식사에서가 아니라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식을 유지하는 시간대가 길고
응. 아, 먹는
음,
음식을 먹는 시간대가 짧다 이런 거죠.
시간대가 짧게.
음, 네네.
그래서 아니, 그건 아닙니다.
밥을 빨리 먹으라는 얘기는 아니죠? 예, 예, 예.
그건 절대 아니고요.
네.
이제 쥐한테도 이제 실험을 해보면 ad libitum이라고 써있는 게 이제 네 맘대로 먹어라. 그래서 이제 아무렇게나 먹게 내비둔 거고, 밑에 이제 time restrict라고 써놓은 게 이제 딱 밥 먹는 타임을 8시간 이내로.
네. 잘라서 시간을,
음,
예, 그러니까 밥 주는 시간대가 예를 들어서 아침 8시부터 오후 4시까지 뭐 이런 식으로 딱
예,
음,
음, 음, 음, 음,
정해놓고 나머지 시간 안 주고 이렇게 했을 때가 훨씬 더 살이 덜 찐다는 얘기고,
음, 음.
음,
그리고 이거 가지고 노벨상도 타셨어요. 여러 학자들이.
오, 그래요?
그래서
아,
오,
시간 제한 다이어트 가지고
그렇구나.
음, 어,
노벨상을 탈 정도로 이게 상당히, 예.
근데 그게 몸에도 좋은 겁니까? 어떻습니까?
그게 이제 그 저걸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네.
음,
네네.
공복 타임이 길어질 때
음,
네네.
몸에서 이거를 이겨내기 위한, 그러니까 이 배고픔을 이기고 살아남기 위해서
음,
네네.
소위 말하는 뭔가 좋은, 그래서 뭐 항산화 물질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음,
네네.
그런 게 좀 더 많이 나온다. 뭐 이런 보고들이 좀 있고, 그리고
음, 음,
네네.
심지어는 뇌의 일부 물질들이 또 좋은 게 나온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어요.
음,
아,
음,
그래서 단순히 이제 비만 관련된 것뿐만이
그렇습니까? 네.
음, 음,
아니라 뭐 이 아까 말씀드린 그 이 간헐적 단식을
네. 네.
음,
옹호하시는 분들이 내는 그 논문들을 보면 심지어 뭐 암도 적게 생기는 것 같다.
음,
일부 심혈관계 질환 적게 생긴다. 뭐 살 빠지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음,
음.
소위 말하는 이제 면역 관련된 뭐 알러지 이런 것들도 효과가 좋다라는 논문들까지도 좀 나와 있어요.
음.
네.
아, 진짜.
사실은 우리가 선사시대 때는 다 간헐적 단식하고 살았잖아요.
다 그러고 살았죠. 네. 강제로 그러고 살았죠.
어쩔 수 없이, 예?
네, 예.
네네.
예.
먹을 먹이가 생기면 먹고, <laughs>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예.
음.
거기 오랫동안 체질화됐는데 우리 몸이.
네,
아,
예.
맞습니다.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새끼 제대로 먹은 지가 얼마 되지 않잖아요, 우리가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인간이.
안정적으로.
잘못했습니다.
예?
<laughs>
예.
몰랐네요. 네.
<laughs> 그런 거 다 영향이 있는 거죠, 지금.
네, 맞습니다.
예?
네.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이건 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들인 것 같고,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그
예. 음,
음,
식이 탄수화물이 많으면 인슐린 분비가 늘어나고 그것 때문에 지방으로 쌓이고,
음, 음, 음,
음,
그러면 지방으로 가버리니까 몸에는 에너지가 부족하고 그래서 배고프다고 느끼게 돼서 또 먹게 되고 또 살이 찌고 이렇게 된다는 거를, 예,
음. 또 먹게 돼. 악순환이에요, 지금.
네.
다시 정리해 놓은 거고요.
음,
그때 그 순간을 좀 참아야 되는 겁니까, 선생님?
예, 그때 그걸 잘 참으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지방으로 들어가 있던 애들이 다시 지방이 분해되면서 이제
음, 음. 다시 동원되죠.
아니면 그 대신에 배가 고플 때 그냥 물을 그냥 벌컥벌컥 마셔요.
좀
차라리.
그러면 오히려 배고픔도 좀 없어지나요?
그런 방법이. 예.
아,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니까 그 느끼
그야말로. 예. 그냥 물 먹고 버티면, 예?
차라리
그렇죠.
예.
네.
채소류나 이런 거 오히려 좀 GI index가 좀 적은 거 위주로.
음.
네.
제 친구는 그 오이를 먹던데, 예?
그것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네네.
오이 배고플 때 오이를 먹어서 허기를 달래더라고요.
어, 그런 방법도 있을 수
네,
예.
있겠네요.
칼로리는 적고
예.
네네.
뭐 이제 포만감은 느낄 수 있는
포만감을 느끼니까. 예.
네네.
그런 것들로 채우는 거, 네, 좋죠.
아, 그거 괜찮은데.
음.
네.
<laughs> 맛있는 거 적당히.
혹시 껌 씹는 건 어떻습니까?
좀.
껌 씹는 거는 그렇게 도움이 잘 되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렇지 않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예, 아유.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이게 사실 규칙적이고 이렇게 생활 습관을 좋게 들이기 위해서 아침은 꼭 뭐 적더라도 꼭 먹어야 되고 뭐 상끼는 꼭 챙겨서 먹고 뭐 간식은 최소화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원칙이 있는데 참, 저 아까 간헐적 단식 이런 것도 참 좀 이렇게 실천하기 힘든 사실 그런 거라서 우리 일반인들이 일상생활 할 때 좀 아까 원칙, 아까 몇 가지는 하셨잖아요.
음, 음,
좀 활동량을 늘리라는 거 말고
예, 예.
네.
먹는 거에 대한 어떤 원칙을 좀 일상적으로 좀 지킬 수 있는 게 있다면 평소에.
평소에? 평소에.
네, 일단 뭐 기본적으로는 네, 전체적인 에너지를 줄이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전체 총 칼로리가 제일 중요하니까
아,
예.
살을 빼고 싶으시면 어쨌든 내가 지금 먹는 것보다는 먹는 양이 아무래도 좀 적어져야 되겠죠.
줄여야 된다. 네네.
기본적으로 첫 번째고.
음,
네네.
이제 양이 제일 중요하다. 첫째는 그 대원칙입니다.
네네.
음,
그리고 음식의 질을 그 다음에 따져야 되는데
네네.
예.
음식의 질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탄수화물이 요즘에 이제 안 좋은 얘기가 많이 나니까 예,
줄이고 단백질을 늘리기.
음,
탄수화물, 특히 탄수화물 중에서도 쉽게 분해되는 단순 탄수화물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주로 이제 밀가루 음식들, 정제되어 있는 쌀들, 그러니까 많이 갈려 있는 백미에 도정을 많이 한
음, 음. 도정을 많이 한 거, 예, 예,
음,
쌀들,
예.
음,
이런 음식들의 섭취는 가급적 줄이고, 그리고 단백질
음.
음.
섭취는 상대적으로 늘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술은 말씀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술은 어때요? 음, 예,
네네.
술도 칼로리가 높습니다.
음,
술 자체가 칼로리가 일단 높고요.
아, 네네. 네네.
대부분 술 마실 때 안주를 곁들이죠.
음,
네네.
안주들이 또 칼로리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음식 먹은 걸 가지고 쭉 계산을 해보면 술 먹을 때 먹는 칼로리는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음, 음,
아,
저녁에 회식 한번 한다?
음.
그러면 일반적으로 웬만큼 회식했다 치면 회식하는 그 한 타임의 칼로리가 2000칼로리가 넘습니다.
이야.
하루 먹을 걸 한껏
2000칼로리 하면 하루 칼로리 한 끼에 다 먹는
아니,
한 끼에 다
거죠.
그러면 나는 안주는 절대 안 먹어.
먹는구나.
그냥 술만 마셔.
음, 음, 음,
술도 예를 들어서 양주만 마셔. 이렇게 해도 살이 찝니까?
깡술만 먹으면 정말로 안주를 하나도 안 먹고 깡술만 먹는다.
네네.
살이 별로 안 찝니다.
안 찝니까?
실제로 정말로 알코올 중독이신 분들, 그래서 맨날 술만
네네. 네네.
음,
먹는 분들 중에서는 뚱뚱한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아, 또 알코올 중독이 되겠네. 아, 그럼 또 그것도 안 되겠네.
음, 음,
그건 맞고요.
네.
그리고 술이 또 안 좋은 건 뭐냐 하면 술이 취하게 되면 왜 우리가 이 억제됐던 게 확 풀리거든요. 왜 그래서 본성질 나온다고 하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포만감을 느끼는 중추,
예,
음.
포만 중추라고 하는 것도 확 풀려버려가지고
음.
아, 아, 그렇구나.
배부른 걸 못 느낍니다. 술이 취하면.
오,
그래서 왜 우리 엄청 먹잖아요,
계속 먹는 거예요. 엄청
그래서 뭐
우리가.
먹어요.
술배 따로 있고 안주배 따로 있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온
네네.
그래서 술이 취하면 우리가
얘기구나.
어,
평소 먹던 것보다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2차 가서도 또 막 먹잖아요.
음,
네네네.
음,
그게 가능한 이유가 이
아,
음,
포만감을 느끼는 중추가 마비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음, 음,
음,
술은 다이어트에는 절대 쥐약입니다.
음,
절대 쥐약이고, 그래서 꼭 먹어야 된다고 하면 아까
음,
네.
이진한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깡술, 정말 깡술만 먹고 안주는 거의 안 먹는다고 하면 그나마 조금 버틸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단백질은 그렇게 늘리시는 게 좋고,
음,
네네.
지방을 꼭 먹어야 된다고 하면 이제 지방은 물론 칼로리도 높아서 문제지만 지방 중에서 안 좋은 지방들이 많거든요.
음, 음,
트랜스지방 안 좋고, 그리고 포화지방이 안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포화지방은 최대한 줄이고 트랜스지방 줄이고 불포화지방산으로 섭취를 많이 해주시는 게 그나마 조금
음.
아, 그게
이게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뭘까요? 대표적인 들기름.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게 뭐예요?
생선 종류죠.
예?
아, 생선,
들기름, 예, 들기름, 등푸른 생선 이런 것들이
들기름. 예.
덩굴 생선.
불포화지방이 아,
참기름은 포화 지방산이 많아요?
좀 비싸서. 예.
네.
그 뭐냐. 그러면 커피는 많이 마시는 건 어떻습니까?
커피는 순수하게 원두 커피, 우리 소위 말하는, 또는 그 에스프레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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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이런 것들은 칼로리가 높지 않습니다. 아메리카노 한 잔 해봐야 칼로리가 10칼로리가 대부분 안
음,
아,
넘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보통 즐겨 먹는 커피 믹스
음, 음,
네네.
혹은 뭐 라떼 또는 뭐 더하기
네,
음, 마키아토.
뭐 캐러멜까지 들어간 뭐 캐러멜 마키아토 이런 것들,
네네.
어,
자세히 보시면요.
음,
캐러멜 마끼아또, 무슨 화이트 초콜릿 모카 이런 거, XX 벅스에서 파는 큰 거 하나
음,
네네.
마시면 400칼로리.
네네. 우와,
많게는
400?
400칼로리.
400칼로리까지도 나옵니다.
우와,
밥 한 공기를 넘어섭니다.
우와, 정말 진짜 조심해야겠네.
그래서
오,
뭐 함부로 먹을 게 아니네.
커피 자체보다는 그런 첨가된 것들이 중요하고요.
네네. 첨가된 거.
가끔 마끼아또 먹는데 끊어야 되겠다.
어,
가끔은 상관없으시겠습니다만, 그래서 의외로 특히 이제
<laughs>
음,
커피 믹스를 굉장히 즐기시는 분들은 제 클리닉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커피 믹스 하루에 12개
음,
음,
어, 네네네네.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것만 끊어도 사실은 그거 한 400, 500칼로리 되거든요. 12개 되면 하나에 한
음.
우와, 그것도, 네네.
50칼로리 되니까.
그것도 엄청나구나.
한때로 유튜브에 유행한 그 달달이 커피인가 이거 뭐죠?
네네, 맞아요.
네, 그거, 네,
또 베트남 쪽은 커피도 굉장히 달달하잖아요.
베트남 커피는 또 다 칼로리 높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커피들은 조금 줄이시는 건
이야, 아,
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배에서 왜 꼬르륵 소리가 나냐 아침부터 나왔습니다.
일반적인,
그거는 이제 위가 이렇게 이제 연동 운동을 계속 하는데 비어 있으면 공기가 이렇게 우룩하니까 소리가
음,
아, 네,
나는 거죠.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야, 네네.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세끼 얘기하셨는데,
네네.
음,
이 세끼를 골고루 먹는 게 좋으냐, 혹은 두 끼, 한 끼로
네.
네,
몰아 먹는 게 좋으냐
네네.
네,
달라요. 그러니까 연구 결과마다 다르고,
아, 네네.
음,
어렸을 때는 청소년기에서는
네네.
음,
규칙적으로 자주 먹는 게 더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6끼 막 이렇게 애들 간식도 많이 먹이잖아요.
음,
그게
네네.
음, 조금씩.
오히려 비만, 조금씩이죠. 그러니까 물론 총 칼로리가 중요하니까 총 칼로리가 너무 많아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잘게 쪼개서 먹는 게 아이들의 비만을 예방하는 데는 더 좋다는 연구들이
예, 음, 음, 음,
어, 네네.
많고요.
음,
반대로 성인기에서는 아까 이제 우리 간헐적 단식이라는 걸 기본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음,
네네.
거의 아침을 거르다시피 해야 16대 8을 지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네네네.
그렇죠.
오히려 여러 끼니 먹는 것보다는 그냥 끼니를 줄여서 두 끼 정도로 몰아서 먹는 게 오히려
음, 음,
아, 그렇습니까?
성인 비만 관리에서는 더 좋을
어, 어.
성인은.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아침 안 먹는 사람이 유리할 수도 있네요.
네네.
유리할 수도 있어요.
유리하겠네요.
근데 그 아침에 대해서는 예전에는 다이어트 한다고 병원 가면 영양사 선생님들이 꼭 아침 먹으라고 얘기했었거든요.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최근에 논문들 보면 아침 먹느냐 안 먹느냐는 체중 감량에 별다른 관련이 없다라고 알려져 있고,
음, 별로 차이가 안 나. 음, 음, 음,
음,
결국 총 섭취하는 칼로리가 첫째 중요하고, 같은 칼로리 섭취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인기에서는 오히려 이제 간헐적 단식에 가깝게 시간 제한 다이어트, 그래서 음식을 먹는 시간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늘어지지 않게 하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거고,
음, 음, 음. 짧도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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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히려 이제 청소년기에서는 총 칼로리가 같다라는 전제하에서는 자주 조금씩 먹는 게 더 좋을 수 있겠다.
음.
아,
아, 술렁꿀렁님, 감사합니다. 예.
아, 좀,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머리를 많이 써야 되잖아요.
네네.
음,
아침에 당이 모자라면 머리가 빨리빨리 잘 안 돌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은 아침에
네네네.
음, 음.
먹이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아, 아이들은 아침 먹어주는데 성인들은 그럼 아침 뭐 머리 안 쓰니까 네.
뭐 저는 먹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네.
네, 네, 네.
저같이 머리 쓴 사람은 아침 꼭 먹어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운동 관련해서 이제 정기적으로 운동하는 게 당연히 좋고, 아까
네. 음,
음,
말씀드린 기초대사량 유지하기 위해서 근력 운동 꾸준하게 하시는 게
음,
음,
필요하겠고, 더하기 일상생활에서 많이 움직이자.
음,
음.
음,
예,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하고도 연관이 있죠?
스트레스는 이제 크게
네.
네네.
두 가지 영향이 있습니다.
음,
첫째는 이제 아주 급격한, 그러니까 없던 스트레스가 갑자기 생겼다.
음,
네.
일반적으로 살이 좀 빠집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 막 받고 신경 쓰이니까 소화도 안 되고 잘 안 먹히고 이래서 일시적으로 살이 빠지는데, 스트레스가 만성화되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러면 몸이 적응하면서 먹는 게 오히려 늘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 때문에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쌓이는 쪽으로 작용합니다.
음,
그래서
음,
아,
급성기 아주 심한 스트레스는 일시적으로 체중을 빠지게 하지만 누적된 스트레스는 일반적으로 살이 찌게 만든다.
음, 음,
이게
음.
음, 음,
정설입니다.
자, 이게 아까 살이 갑자기 빠지는 경우, 이거는 뭐 정상인 겁니까? 아니면 뭔가 좀 의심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이제 병원에 살 빠져서 오시는 분들도 많죠.
그래서
근데 이제 이게
많죠. 네네.
음,
우리가 의학적으로 문제 있게 체중이 줄었다라고 하는 게 평소 체중의 5% 이상이
네네. 네.
음,
내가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는데,
음,
음,
내가 먹는 것도 비슷하고 뭐
음,
음,
신체 활동도 비슷한데 이유 없이 빠졌다라고
음, 음,
네네.
할 때 이제 의미 있게 보고
음,
어,
그거를 이제 원인을 찾는 게 원칙입니다.
50kg면 5%면 5kg, 2.5kg.
예, 일반적으로 정말 문제 있게 보는 건 10%.
아, 10%.
예, 그리고 5% 이상이면 조금 관심을
음,
한 달 전.
가지고 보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
네.
7시 이후에 잘 안 먹으려고 하는데 자기 전에 먹지 않으면 잠을 잘 못 잔다. 아, 잠.
아, 뭐, 아, 이게 그러니까 뭔가 꼭 뭔가 먹어야 돼.
이 굶으면 잠 안 오는 분들 계세요. 예.
예, 야식이 문제예요, 또.
야식, <laughs> 야식.
이게 확진자가 확, 아, 예, 민팔구님은 확진자이기도 좀 확진자이기도 한데, <laughs> 라고 되네요. 네, 아무튼, 나으셨죠? 네.
예.
일단 확진자, 요번에 만약에 이제 배달 뭐 많이 하지, 진짜 운동량 적게 하지.
네.
줄죠. 네, 맞습니다.
예.
또 야식도 또 배달시켜 또 먹지.
먹지. 예.
그죠? 이 배달, 야식, 어떡하죠?
할 거 없으니까 TV만 보지.
네.
야식은 이거 먹으면 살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 또 재밌는 연구인데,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는 총 칼로리가 제일 중요하다
네네.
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똑같이 예를 들어서 2000 칼로리를 먹는데
네네.
네.
네네.
이 먹는 시간대가
네.
네네.
그냥 우리가 소위 말하는 깨 있는 낮 시간대에 2000 칼로리를 먹는 사람이랑
먹는 거 하고, 예.
네.
해 떨어진 이후에,
예.
네.
예, 야식 포함해서
예.
네네.
늦은 시간대에 2000 칼로리를 먹는 사람
자기 좀, 음,
네네.
비교해보면 누가 더 살이 찔 것 같아요?
음.
야, 그러니까 그 먹고 난 다음에 별 활동 안 하고 그냥 자는 이런 사람이 살이 좀 찔 것 같아요.
자는 사람. 예.
네, 그게 우리 오랫동안 이제 아까 이연 교수님 잠깐 얘기하셨지만 이 오랫동안 몸에 새겨져 있는 게 있어서 그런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네네.
음,
이 뭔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활동하고 깨 있고 예전에 먹었던 시간대에 먹는 거하고 그렇지 않고 잠자고 쉬어야 될 때 먹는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 후자 쪽, 그러니까 잠자고 쉬어야 될 때 먹는 게 살이 훨씬 더 많이 찝니다.
음, 음, 음,
아, 같은 걸
음,
네, 쥐 가지고 또 비슷한 실험을
먹더라도.
예.
해봤는데 쥐는 야행성이잖아요.
어, 네네.
그래서 원래 밤에 움직이고
음,
음.
낮에는 동굴에 들어가서 자는데 쥐들을 갖다가 똑같은 조건으로, 그러니까 활동도 비슷하게 시키고 먹는 양은 똑같이 하는데 시간대만 다르게.
음, 음. 시간,
그래서 밤에 그냥 원래 니네 활동하는 시간대에 먹였던 애들이랑 자야 되는 시간대 억지로 깨워서 먹인 애들을 보면 억지로 깨워서 먹인 애들이 살이 훨씬 쪄요.
음,
그게 스트레스인가요?
음,
아니면 기초 대사량이 확 또 줄어서 그런가요? 아니면 그 이유가 뭘까요?
정확한 건 아직은 잘 모릅니다. 근데 우리 보통 그걸 이제 이
아, 네네.
음,
circadian 리듬이라고 부르는데 이 머릿속에 이 circadian 리듬을 관장하는 회로가 있다고 생각이
네네.
음,
되는데요.
네.
그 회로가 깨지면서
음,
음,
안 좋은, 쉽게 말하면 이제 안 좋은 호르몬들 이런 것들이 막 나와서 더
음,
음, 음.
살이 찌는 걸로 그렇게 일단 설명을 하거든요. 실제적으로 어떤 그 유전자나 이런 거 검사해봐도 그쪽 유전자들이 막 바뀌고 막 이렇게 되는 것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음식 양이나 뭐 기초대사 이런 게 아니라 일종의 호르몬 변화를 일으킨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음, 음.
질문 들어왔어요.
아유,
자기 전에 먹지 않으면 잠을 못 자서 그러는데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뭐 있나?
아, 어렵죠. 굉장히 어렵고요.
그거 애가 예를 들어서 뭐 물을 마신다든지 오일을 먹다든지 이런 칼로리 낮은 걸 위주로 먹으면서 너무 맛있는 뭐 그죠?
네, 네, 칼로리 적은 걸 먹어야죠. 뭐. 네, 무슨 엑스천 치킨 시켜서 먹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탄수화물류 뭐 떡볶이 뭐 이런 거 먹는 것보다는 그런 거 방법 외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습관은 정말 쉽게 안 바뀝니다. 네,
네네.
네,
어렵긴 한데요.
습관은 딱 2주만 좀 그래도 좀 고정,
2주 사실은 어렵고요.
네.
정말 꾸준히, 정말 제대로 습관이 바뀌었다고 하려면 3개월을 유지해야, 사실은 3개월 이상 유지해야, 네,
아, 진짜요? 그
음,
네, 습관이 바뀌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습관이 바뀌나요? 아, 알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오이물 먹으면 자꾸 계속.
그러게요. 야, 그러면 채소. 네네.
아, 너무 어려운 질문 하시네.
어렵죠. 네, 네, 네.
오이하고 물 먹으면 자꾸 깨신다고.
질병에도 예방된다.
예, 예,
간헐적 단식은 아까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 간헐적 단식이 다른,
네, 네.
네. 그래서 근데 완전 논란은 있겠죠. 그죠?
음, 음,
네네. 야, 우리 또 내 고향님이 또 이렇게 논문을 또 찾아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네요.
예.
네.
근데 간헐적 단식이 아니라 그냥 단식은 어떻습니까?
사실은 이제 뭐든지 마찬가지인데요.
네,
체중을 어떻게 어떻게 빼시는 분들은 사실은 꽤 많아요. 주변에 보면 그렇잖아요. 근데 뺀 거 도로 다 찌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이제 제가 이제 늘 저희 클리닉에 오시는 분들한테 늘 강조하는 게 뭐냐면 꾸준히 할 수 없는 거면
음, 음.
네.
아예 시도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단식은,
예, 그러니까 단식이라고 하는 거는 특히나 어디 단식원에 들어가서 막 일주일 내에 막 한 9kg, 10kg 빼가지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유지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어, 예,
도로 다 쪄요. 왜냐하면 그 습관을 유지 못하면 결국 다시 찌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뭔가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게 아니면
음,
하지 마라.
사실은 지속적으로 하기가 되게 어렵고 유지가 잘 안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 이현 선생님 오늘 생신 기 빠진 날이라고 합니다. 우리 축하 한번 해주시고요.
오, 그렇습니까? 네.
별풍선 뭐 좀 터뜨려
예.
아유.
주시면 그걸로 우리 술을 한 잔.
예.
<laughs>
<laughs> 축하합니다. 일단
예,
축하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아주 젊으신 나이죠? 네. 네.
이거 오줌 누러 가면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하는 <laughs> 이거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아, 네. 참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어렵네요.
네.
네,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예. 예. 민 8699님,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재밌네요.
축하해 주셔서.
그 오늘 사실 단식까지 여러 가지 이제 비만 관리에 대해서 얘기는 들어봤는데 좀 아쉽죠.
예. 예.
이렇게 좀 뭔가 더 자세히 듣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이렇게 좀 끝내야 되는 건데 다음에 한번 더 우리 초대 한번 해볼까요?
예. 예. 하여간 뭐, 이제, 아직 못다한 얘기, 두 번씩, 세 번씩 나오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우리 초대해서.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laughs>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슬로클로님 감사합니다. 예.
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야, 이건 뭐 항상 참 격언이 좋은 말인데, 이게 살을 빼는 좋은 방법이다.
아, 네. 네, 3개월.
꾸준히 천천히 즐기게.
네, 네.
예, 예, 예.
네. 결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laughs> 그 방법밖에 없지.
네, 네.
꼬록꼬록 소리 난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네. 네.
예? 예. 아유, 이거 뭐 좋은 슬라이드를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이번에도 한 절반도 못하게
네.
네.
했네요. 예.
아침 먹으면 좋은 점이 있네요.
이거
그죠?
네, 그렇죠.
마지막으로 팁 하나.
네. 예.
아침 먹으면 좋아요? 예.
아침을 꼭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침 먹고 안 먹고는 전체적으로 체중 감량에 있어서 큰 차이는 없고, 네.
예. 예, 없다. 예, 차이 없다. 차지 없대요.
그렇습니다. 네.
예. 아유, 그럼 뭐 하다 보니까 그냥 따로 뭐 강의하시고 말고 할 것도 없이 그냥 한 시간 그냥 갔네요.
네, 금방 지나가지고 한 시간이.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아유, 너무 재밌고 유익한 내용 감사드린다.
네, 역시 관계자분이 칭찬해 주시니까 더
팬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관계자분이.
좋네요. 네, 네.
네, 네.
<laughs> 예, 하여간 뭐 아무튼 관계자건 아니건 간에 칭찬 많이 들어왔고 또 오늘 열렬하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다음 주 뭐 하기로 했죠? 아직 못 정했나요? 예, 곧 예고해드리고요.
네, 아직 못 정했습니다.
예, 제가 게시판에다 공지해 놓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다음 주 목요일 7시까지 또 기다려 주십시오. 네, 다음 주 목요일 날 뵙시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